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제 내돈내산, 제가 찐으로 사용하고 있는 기초제품 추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제가 사용하는 제품들 소개하기에 앞서 우선 제 피부 타입을 먼저 말씀드리면은, 저는 십 대 때만 해도 유분기가 많이 올라오는 지성 피부였어요. 근데 이제 피부 타입도 나이가 들면서 조금씩 바뀌더라고요. 어, 요즘 제 피부는 세안하고 나면 볼 쪽은 살짝 건조하고 또 T존 부위는 여전히 오후가 되면 살짝 유분기가 올라오는, 어, 복합성 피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정말 제가 여러 후기들을 보고 저랑 맞겠다 싶어서 제가 직접 구입한 제품들이고요. 개개인의 피부 타입이 다 다르기 때문에 오늘 제가 보여드린 제품들은 그냥 참고 정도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브이로그에 종종 제 파우치나 화장품 소개해드리면은 기초 제품도 좀 추천해달라는 구독자님들이 계셨거든요. 그럼 이 제품들 하나씩 소개해드려 볼게요. 저는 평소 세안하고 무조건 미스트부터 뿌리거든요. 그래서 제 기초의 첫 단계라고도 할 수 있고, 미스트는 정말 건조하다고 느낄 때 쉽게 피부에 보습을 줄 수 있어서 정말 자주 사용하는 기초템 같아요. 제가 현재 사용하는 미스트는 요 달바 미스트고요. 어, 워낙 유명템이죠. 이렇게 보시면은 오일층, 에센스층이 나뉘어져 있어서 사용 전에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어, 토너 대신 사용해도 좋고 메이크업 위에 뿌려도 화장이 뭐 들뜨거나 하지 않아서 저는 너무 잘 사용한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제가 욕실에 두고 수시로 뿌려가지고 지금 거의 다 썼는데, 이 핑크색 제품은 진정 효과가 더 있다고 들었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둘 다 사용감 비슷했던 것 같아요. 미스트 다음으로 제가 사용한 제품은 바로 이 스킨푸드 캐롯 카로틴 카밍 워터 패드예요. <laughs> 이름이 좀 어렵네요. 보통 당근 패드라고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제가 전에는 이제 토너를 따로 화장솜에 덜어서 바르기도 했는데 요즘 이런 패드 제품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요즘은 그냥 이렇게 한 장 꺼내서 피부에 쓱 닦아주면 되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이 스킨푸드의 당근 패드 같은 경우는 일단 다른 패드에 비해서 요 솜이 좀 도톰한 편이에요. 그래서 얼굴에 닿았을 때 느낌이 너무 좋고, 이렇게 두 겹으로 나누어서 양볼이나 이마에 붙여서 팩 대용으로 사용해도 좋더라고요.
스킨푸드답게 성분도 착하고 자극 없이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느낌이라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특히 야외 활동을 많이 한 날은 냉장고에 넣어둔 패드를 얼굴에 붙이고 한 십 분 정도 후에 떼어내면은 피부의 열감이 금방 내려가서 되게 그럴 때 추천드려요. 다음은 에센스 차례인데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에센스는 이렇게 세 가지예요. 요 이솝의 파슬리 세럼은 바르는 즉시 피부에 이렇게 싹 스며드는데, 어, 살짝 가볍게 느껴져서 건성이신 분들보다는 저처럼 복합성이나 지성 피부를 가지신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침 저녁 아무 때나 부담 없이 바르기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요건 달바에서 나오는 세럼인데요. 좀 전에 소개해드린 미스트처럼 이 제품도 이렇게 오일층이 나뉘어져 있어서 사용하기 전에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사용해주시면 되고, 피부에 가볍게 발리면서 오일 때문인지 보습감이 정말 좋더라고요. 이 세럼은 이번에 처음 써봤는데 이거 다 쓰면은 또 재구매할 것 같아요. 마지막 에센스는 록시땅에서 나오는 이모르테 리셋 오일인 세럼인데 이건 제가 몇 통째 사용하고 있는 찐 애정템이에요. 에센스 안에 피부 회복에 좋은 오일 성분의 골드 캡슐이 들어있어서 저는 주로 저녁에 사용을 하고 있고요. 나이트 크림 전 단계에 사용할 너무 무겁지 않으면서 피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세럼을 찾았는데 이게 딱 제가 찾던 제품이더라고요. 이제 로션이랑 아이크림 차례인데 저는 삼십 대가 되고 나서는 가벼운 로션보다는 좀 더 보습력이 있는 크림을 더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요 이니스프리의 블루베리 리밸런싱 크림은 이름은 크림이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좀 더 로션에 가까운 제품이어서 저는 로션 대용으로 이 제품을 바르고 있어요. 일단 제품 자체가 굉장히 순하고 무겁지 않아서 저는 보통 이제 운동 가기 전에 가볍게 바를 기초 제품으로 잘 사용을 하고 있고, 요거 같은 라인에서 나오는 토너랑 클렌징 폼도 되게 좋더라고요. 정말 피부 타입에 상관없이 누구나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 같아요.
그리고 아이크림도 저는 이니스프리 제품을 사용하는데 실은 제가 좀 비싼 브랜드의 아이크림도 써봤지만 솔직히 아이크림을 따로 써야 할 필요성을 별로 못 느끼겠더라고요. 괜히 비싼 아이크림 사봤자 좀 아까워서 많이 바르지도 못하고 해서 차라리 좀 저렴한 제품으로 주름이 신경 쓰이는 부위에 듬뿍듬뿍 바르자 해서 구입한 게 요 이니스프리의 링클 사이언스 스파 트리트먼트인데 어, 일단 바르기도 편하고 쫀쫀한 제형의 에센스라서 어, 눈 밑, 팔자, 미간 같은 곳에 발랐을 때 어느 정도 주름 예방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어, 저는 이 제품을 매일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듬뿍듬뿍 발라주고 있어요. 용량도 꽤 많은 편이라서 좀 오래 쓰는 것 같더라고요. 다음은 크림인데 이제 크림 종류가 좀 많죠. 이거를 이제 매일 다 쓰는 건 아니고요. 그때그때 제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골라 사용하고 있어요. 우선 라메르 크림은 너무 유명해서 딱히 설명 안 해드려도 될 것 같은데 제가 이 중에서 제일 오래 사용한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사용할 그런 제품이고요. 피부 컨디션 상관없이 아침 저녁 아무 때나 발라도 좋은 그런 크림이에요. 어, 살짝 꾸덕한 제형이라서 이렇게 손등에 덜어서 녹여서 발라야 되는데 제가 이거 소프트 버전도 써봤거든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다소 번거로워도 이 오리지널 제형이 더 보습력도 있고 좋았던 것 같아요. 다음은 라메르 크림과 좀 비슷한 느낌의 제품인데 어, 프레시에서 나오는 앙시엔느 크림이에요. 어, 프레시에서는 좀 고가에 속하는 제품인데 이게 수도원에서 소량씩 핸드메이드로 만들어지는 크림이라고 해요. 어, 라메르와 마찬가지로 이것도 피부 온기로 제품을 녹여서 바른 제품인데 라메르의 고영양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 사용했을 때는 뭔가 좀 너무 오일리하고 무거운 느낌이라서 저랑 안 맞다고 생각했는데 바르고 난 다음날 피부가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특히 이제 속건조 심하신 분들은 이거 사용하시면은 아마 건조함 못 느끼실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보습력이 진짜 좋고 오늘 피부가 좀 푸석하다 그런 날에는 저녁에 제가 꼭 바르고 자는 그런 제품이에요. 참고로 이거 향은 좀 별로예요. <laughs> 제가 느끼기에 좀 뭔가 연고 같은 냄새가 나가지고. 다음은 또 이제 달바 제품인데 <laughs> 제가 달바 미스트를 시작으로 좀 최근에 달바에 꽂혀가지고 달바 기초 라인을 이렇게 하나씩 다 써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 크림은 비교적 최근에 나온 신제품인데 특이한 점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 크림도 아쿠아 세럼, 인텐스 세럼 이렇게 두 가지 제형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아쿠아 세럼은 가볍고 촉촉한 반면에 인텐스 크림은 이렇게 좀 쫀쫀한 제형이라서 이 두 가지를 본인의 피부 타입에 맞게 섞어서 바르셔도 되고 그때그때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필요한 제형의 제품을 골라서 발라주시면 돼요.
저는 보통 그냥 일 대일 비율로 섞어서 바르는데 어, 적당한 유분감에 흡수력이 좋아가지고 메이크업 전에 바르기 좋은 크림 같아요. 마지막 크림은 디올 제품인데요. 어, 프레스티지 라인에서 나오는 락크림이에요. 전에는 제가 디올 제품에 대해 좀 별 생각이 없었는데 프레스티지 라인을 한번 써보고 디올이 의외로 이제 기초 맛집이구나 제가 느꼈거든요. 특히 이 크림이 가격대는 좀 있지만 그만큼 좋더라고요. 제 피부 타입에 무겁게 느껴지지 않으면서 한 달 정도 꾸준히 사용했을 때 정말 내 피부가 건강해진 느낌이 들어가지고 되게 좋았어요. 다음은 마스크팩인데 제가 평소 시트팩도 사용하긴 하지만 일주일에 이렇게 한두 번 바르고 자는 수면팩을 더 좋아하긴 해요. 아무래도 더 편해가지고. 어, 제가 추천해드릴 마스크팩은 바로 이 샤넬의 수블리마지 마스크팩인데 원래 사용 방법은 이걸 바르고 나서 살짝 닦아내라고 하는데 저는 그냥 좀 이렇게 얇게 펴바르고 자거든요. 후기 보니까 대부분 저처럼 사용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시더라고요. 이거는 정말 제가 주위 지인들한테도 추천을 많이 했는데 다들 너무 좋다고 했던 그런 제품이고요. 굉장히 고영양, 고보습 제품이라서 바르고 난 다음날 바로 피부 컨디션이 좋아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또 이게 일주일에 한두 번 소량만 써도 되는 제품이라서 저는 이거 한 통 사면은 거의 일 년 가까이 쓰거든요. 그래서 이 크림만큼은 돈이 별로 아깝지 않은 그런 제품이에요. 다음은 선크림인데요. 저는 평소 외출을 안 해도 집에서 기초 마지막 단계에 선크림을 꼭 발라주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 선크림도 기초에 해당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낮에 집에 있다고 피부가 자외선에 노출이 되지 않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크림도 정말 웬만한 제품 다 써봤는데 최근에 정착한 제품이 바로 요 달바 워터풀 에센스 선크림이에요. 저는 선크림은 특히 좀 제형을 중요시하는데 이 제품은 촉촉하면서 끈적이지 않고 또 이외에 메이크업을 했을 때 피부 표현도 좀 예쁘게 되는 것 같아가지고 되게 마음에 들어요. 어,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선크림이 이 이니스프리 선크림인데 이게 톤업 효과가 있어가지고 제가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게 좀 발랐을 때 좀 많이 건조해가지고 그게 좀 아쉬웠는데 어, 그래서 요즘 저는 요 달바 선크림이랑 이니스프리 이렇게 좀 섞어서 바르니까 서로의 단점을 보완해줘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립밤인데 저는 정말 평소에 립밤을 달고 살 정도로 립밤을 굉장히 좋아해요. 일단 입술이 건조한 게 싫고 쌩얼에도 살짝 컬러가 들어간 립밤을 바르면은 그나마 좀 덜 초췌해 보여서 특히 컬러 립밤을 즐겨 바르는데 어, 최근에 이 아떼 립밤을 제가 브랜드 측에서 선물로 받아서 써봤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구독자님들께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가지고 와봤어요.
아떼는 이제 비건을 지향하는 화장품 회사라서 동물 실험이나 동물성 원료를 배제한다고 해요. 어, 이 컬러 립밤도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만든 비건 립밤이라고 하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전 색상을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좀 다양하게 써볼 기회를 가졌는데, 제가 요즘 제일 자주 사용하는 컬러는 요 두 가지, 공칠호 메릴리랑, 어, 십 호 조이풀이에요. 민낯에 발라도 부담스럽지 않은 색상에다가 발림성, 보습력 둘 다 좋아가지고 가방에 넣고 이렇게 수시로 꺼내서 바르고 있어요. 오늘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기초 제품들 추천 영상을 찍어봤는데, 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Yeah, I know that. Yeah, I know that. You're the traveling kind. It's a known fact. Yeah, I know that.